내가 말한 게 영화에 나왔다는 거야. 죽고 나서 이승에서 저승을 갈 때 이렇게 겪는 과정들이 있어. 정말 신령님도 있고 귀신도 있어. 안녕하세요. 화연신궁 옥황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사실 뭐 예를 들면은 최근에 뭐 파묘나 이렇게 귀신에 관해서 다룬 영화들도 정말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 현실 세계에서 실제로 귀신이 있을까?
음. 음.
그 만약에 그 영화에서 묘사된 것처럼 그렇게 보이고 그런 음성들이 들리는 건지.
내가 십육 년 동안 또는 제자분들은 다 경험했을 건데 신내림을 하기 전에도 귀신을 봤거나 들었거나 어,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십육 년 이상의 시간을 몇 분 동안 내가 딱 요약을 했을 순 없지만 파묘에서 거기에서 그 일본 귀신인가?
음, 어,
나오잖아요.
네네, 네,
장군 그 형, 장군 딱 신령님 중에 장군이다.
음,
그러면 우리 사람처럼 키가 장군이 할아버지가 작으신 분도 있고 덩치가 크신 분들도 있을 거야 분명히.
음,
그런데 딱 키가 작던 크던 제자나 이렇게 처음에 느껴지는 그 느낌이 정말 파묘에 나는 장군처럼 거인처럼 그렇게 느낌이 그런 느낌으로 와.
어,
어, 할아버지가 자꾸 자꾸 보고 나랑 하나가 되면 사람 키 높이나 그 할아버지의 살아생전의 키처럼 보이는데 처음 장군님을 딱 봤을 때에는 그 거인처럼 정말 장군님은 그렇게 그런 느낌으로 온다라는 거.
음, 음,
난 그걸 보면서 어, 참 이게 묘사가 참 잘 돼 있다.
어, 좀, 음,
그, 그런 느낌을 받았고, 또 하나가 영화 중에 신과 함께, 거기에서 어, 제일 정확한 그 느낌이 이 파묘처럼 마동석 배우가 성주신으로 나오잖아.
네, 아, 네네네,
그런데 성주신의 특징, 성격, 뭐 성질, 어, 이런 그런 느낌을 내가 받은 그 이제 굿을 통해서 아니면 이렇게 성주신을 내가 접했을 때 딱 느낌이 그런 느낌이었어.
음, 음, 음,
그런데 어느 날 그 영화를 봤는데, 야, 성주신을 어쩜 캐릭터를 저렇게 똑같은 배우를 했을까?
어,
정말 성주신은 온순하게 한없이 온순한데 우스꽝스러운 면도 있어.
음,
어, 그런데 굉장히 우락부락해.
음,
힘이 있어.
음,
그리고 어, 화날 때는 그렇게 근육질처럼 그 힘을 나한테 쏠 것 같은 성주 신이 그렇고, 안 좋을 때는 정말 의리로 나를 지켜줄 것 같잖아.
음, 음,
성주 신이 그래.
음,
성주 신은 음, 그냥 간략하게 얘기하는데, 옆집에서 아무리 우리 집의 성주신한테 아무리 옆집에 뭐 박서방이 막걸리 주고 떡 올리고 과일 주고 해도 나의 성주신은 박서방을 이뻐하지 않아.
음,
가난해도 이 집안의 식구, 내가 집을 지키는 성주신으로서 이 집에 먹고 자라는 이 식솔들한테는 한없이 여린 게 성주다.
어,
그런데 인간들이 이 성주를 등하시한다? 어, 성주가 왔는데 어, 등하시해. 그러면 정말 그렇게 우락부락하게 어, 화가 그렇게 치밀어 오르는 게 성주신이거든.
음,
나 그 영화 보면서 깜짝 놀랐잖아.
어. 아, 이게 신들마다도 그 성격이 확실한가 보네요.
그렇지.
어, 어,
성주신은 유독 그래. 그리고 우리 사람들이 쉽게 얘기하잖아. 죽으면 끝이다.
음,
나 무당되고 나서 그 말을 굉장히 싫어하거든.
네,
내가 모시는 신령님들이 약간 공부 과정에서 이렇게 경험을 하게끔 만들어줄 때가 있어.
음,
할아버지가 이제 내 손을 잡고 요런 거 저런 거 뭐 이렇게 어, 경험을 해줄 때가 있거든. 또 하나가 어, 우리 왜 천도제라고 우리 여기 일반인들이 많이 아시는 그런 굿행위가 있는데, 죽고 나서 이승에서 저승을 갈 때 또는 청상세계, 극락세계 가기 전에 이렇게 겪는 과정들이 있어.
네, 음,
그걸 내가 굿을 통해서 어, 간접 경험?
어,
음, 아니면 신령님들이 나한테 공부를 가르치기 위해서 어, 가르쳐 주신 거, 그거를 어디 가서 증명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나는 경험한 거지.
음,
굿을 통해서 경험을 했고, 신령님들과 나랑 어, 이런 공감 형성을 가지면서 교육을 통해서 나는 경험을 했고, 그런데 그게 어느 날 우리 친하게 지내는 제갓집들한테 삶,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때가 있어.
음, 음,
말할 데가 없으니까 신애기 때 이런 경험도 해봤어. 오늘은 굿을 했는데 이런 경험을 해봤어. 몇 년 동안 내가 있었던 일들을 막 얘기를 했는데 어느 날 손님이 나한테 막 연락이 왔어.
음, 음.
내가 말한 게 영화에 나왔다는 거야.
어, 그래요?
어, 빨리 봐보래.
음,
그래서 다운받아서 이렇게 봐봤다? 그게 신과 함께 원인 거야.
어,
나 그거 보면서 깜짝 놀랐어.
어떤 장면이 비슷했던 거예요?
망자가 심판받는 거.
네. 아,
그리고 심판받을 때 거기에서 막 어디서 보면은 막 무슨 맷돌인지 막 이렇게 막 뭐 돌이 막 이렇게 굴러가는데 막 사람들 막 도망가고 막 이러잖아.
네.
사람들이 이승에서 지었던 그 벌을 심판을 받고 벌을 받 이제 그 이제 죄를 심판을 받고 죄를 이제 가, 그거를 씻기 위해서 벌을 받잖아. 나는 할아버지랑 신받고 나서 할아버지가 내 손을 잡고 그 장면을 정말 봤어.
아, 실제로요?
어, 기도를 하면서 난 봤어.
어, 네.
그런데 내가 이걸 어, 누구한테 들은 게 아니니까.
어떤 모습이었어요?
어, 이런 거였어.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할아버지가 어, 나의 손을 잡고 어디를 좀 가자라고 그런 느낌이었어. 그래서 할아버지 손을 잡고 어디를 갔는데 딱 그런 장면이었어.
음,
영화처럼 상상을 하면서 내 얘기를 들어봐. 할아버지와 내가 있고 심판대에 세 사람이 앉아있어. 영화에서 마치 저승사자의 느낌으로 세 사람을 앉혀놓으면 돼. 그런데 테이블 앞에 어, 웬 노인이, 할아버지가 노인이 이렇게 서 있어. 그런데 이 할아버지는 딱 봐도 되게 선한 분 같아. 죄를 안 지었을 것 같은 거야. 그런데 이 앞에 심사를 하듯이 막 뭐를 적는 이 양반들이 죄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그런데 이 망자가 이렇게 줄이 쫙 서져 있는데 앞에 있는 망자는 막 아니라고 하는 거야.
음, 어허,
아니라고. 어, 막 잡았대? 그런데 갑자기 정말로 누가 그 망자를 데리고서는 어디로 데리고 가. 그런데 귀에, 나의 귀에 막 비명소리가 나. 다음에 요 망자가 딱 이렇게 갔는데 그 망자는 죄를 막 얘기를 해주니까 어, 인정한다고. 내가 그 죄를 어, 인정을 해야만 우리 자손들이, 나의 자식들이 편안하게 살 것 같다고 죄 인정합니다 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또 앞전에 그 양반들이 이 사람을 또 데리고 가.
음,
앞전에 내가 망자를 데리고 갔다 그랬잖아. 그 망자는 도망가더라.
음,
도망가는데 잡아갔던 그 양반들이 도망가는 망자를 붙잡지 않아. 그래서 내가 할아버지한테 물어봤어.
네,
할아버지, 저 잡아갔던 저 양반들이 저 사람을 왜 안 잡아? 도망가는데 왜 안 잡아? 이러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뭐라 그러냐면, 도망가봤자 저것이 훗날 이승에서는 잡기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느 점집에 가니까 망자가 이승을 못 떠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점사 내용 중에 그게 요런 케이스다라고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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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라고.
음,
그래서 어차피 가봤자 어차피 너의 자손이 힘들 것이고 네가 벌을 받는 상황이 될 것인데 굳이 잡으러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음, 음,
가봤자 허주기가 되고 잡기가 될 거 뻔하니까.
음,
그래서 그 양반들은 잡지를 않는데, 그런데 벌을 받겠다고 하고선에 갔잖아. 근데 그 사람을 할아버지가 내 손을 잡고 그 양반 뒤를 졸졸 쫓아가는 거야. 그런데 내가 한눈에 봐도 그 문이 투명 유리처럼 되어 있어.
음,
근데 문 안쪽엔 진짜 용광로처럼 팔팔 끓는 물에 사람들이 막 살려달라고 허우적대는 게 투명 유리에 보여.
음, 어, 어,
그런데 그 남자 노인이 이 문을 열고 내 벌을 받아야만 나의 아들, 딸들이 편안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게 내가 느꼈어.
음, 음,
근데 그 양반이 문을 열고 한 발자국 눈을 질끈 감고 탁 그 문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그 불구덩이가 뭐로 바뀌었는 줄 알아?
몰라요.
정말 이렇게 막 벚꽃나무도 있고 잔디가 있고 사슴이 있고, 우리 영화에서 보면은 왜 천상세계라는 그 있잖아.
어, 어, 네, 예, 예, 예,
정말 그 불구덩이가 그렇게 바뀌는 거야.
아,
깜짝 놀랬지.
네,
할아버지 얼굴 딱 쳐다보니까 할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천당과 지옥은 한 끗 차이다.
와, 오,
어, 죄라는 것은 인정함과 동시에 그 벌도 이렇게 씻겨나간다라는 거지.
어, 어,
그 망자는 자식 하나만 보고 나의 죄를 인정을 하고 벌을 받겠다고 용기 내서 그 용광로로 뛰어들어갔잖아. 그걸 판단해주는 신이 있다면, 음, 옥황상제님이라던가 판단해주는 신은 그 망자를 아, 그걸로 됐다라고 하고서는 바로 천상세계로 인도를 한 거지.
음, 지금 진짜 소름 돋았습니다.
어, 그래서 나는 우리 할아버지가 그때 가르침은 천당이 있다, 지옥이 있다 이게 아니라 죄를 지었으면 바로 인정을 하면 더 큰 죄를 짓지 않는다.
음, 음,
그게 내가 신내림 받고 얼마 안 있다가 할아버지가 나한테 가르쳐준 음, 공부 첫 수업이었지.
아,
그래서 나는 어, 정말 그 신과 함께 완을 보면서 소름 돋았잖아.
그 어,
내가 시간 지나서 나도 인간이잖아.
음,
할아버지의 손에 이끌려서 내가 경험한 것이 책에도 없고 어느 선생님도 일러준 적이 없고 그런 것이 있다라는 거. 그냥 막연하게 영화를 통한 뭐 상상이었는데, 근데 너무 내가 정말 저승세계에 가서 심판을 받는 느낌이었고, 용광로에 내가 뛰어들어가는 느낌이었고, 천상세계로 가는 정말 느낌이었어.
음,
그거를 내가 할아버지 손에 이끌려서 그 공부를 한 게 한 편의 영화로 나온 거야.
어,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그 영화를 보고 나서 손님들한테 얘기한 게 아니라 몇 년 동안 우리 집에 다녔던 손님들한테 내가 그러한 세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손님들이 영화를 보면서 자꾸 내 얘기가 내가 떠오르더래.
네, 네. 음, 음, 음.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들이 떠오른 거죠.
어, 나보고 꼭 보라고 봤는데, 야, 정말 저 감독님은 누구한테 저 얘기를 들었을까?
어, 음,
책을 보고 만들었나?
음,
어떻게 내가 이 신을 통해서 한 그 경험을 어떻게 저렇게 사람들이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이렇게 딱 그 세계를 알 만큼 요약해서 어떻게 저렇게 표현을 했을까?
음,
정말 대단하다.
음,
그러면서 나 너무 신기했잖아. 정말 신령님도 있고 귀신도 있어.
음.
어, 나는 그 이 세계를 가면서 아, 진짜 뭐가 있긴 있구나. 소름 돋을 만큼 무당인데 소름 안 돋을 것 같지?
네.
귀신 보면 깜짝깜짝 놀래.
아, 그래요? <laughs> 좀 덤덤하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야.
어, 음,
깜짝깜짝 놀래. 그런데 어, 그거다. 귀신이 무서워서 깜짝깜짝 놀라는 게 아니라 내가 죄를 지을 순간이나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신령님이 그 귀신을 봤을 때 무서움의 공포를 줘.
음, 음,
그래서 귀신이 무서운 거야. 그런데 신령님이 그 무서움의 공포를 안 주잖아. 귀신을 봐도 덤덤하지.
음,
그래서 무당들이 굿을 할 때 덤덤하게 굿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신령님들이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무서움증이라는 그 감정을 없애주기 때문에 귀신을 상대할 수 있지 않겠나.
음. 아, 진짜 사실 들으면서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정말.
나도 신기해.
예.